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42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이현목 목사님 봉독해 올려주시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천지를 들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욥은 동방의 의인이었으나 하나님께서 사탄의 유혹과 공격을 허용하심으로 상상할 수 없는 고난과 죽음에 이르는 고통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허용작정이라 합니다. 하지만 욥은 영적 고통과 육적인 고통과 환경적인 고통 속에서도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전능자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동물들과 피조물들과 천지를 다 들어서 욥에게 창조자와 전능자로 나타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땅과 새벽별, 바다와 구름과 광명과 흑암, 눈과 우박과 비, 이슬, 풀, 얼음, 별, 사자, 닭, 까마귀, 염소, 들나귀, 메뚜기, 전쟁, 독수리, 소, 모든 짐승들, 강물과 바람과 하늘과 땅을 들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욥기서 42장 2절에서 5절을 보면 전능자 하나님을 만난 욥은 고백하기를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웠나이다 하였습니다.
욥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전능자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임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전능자요 창조자요 무에서 유를 창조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이 세상은 성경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능자 하나님께서 한 손을 성경을 들었고 다른 한 손에는 지구를 들고 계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특별히 지구가 하나님의 한 손 위에 들고 있는 그 모습을 자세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인류가 살고 있는 지구를 내가 손을 한 번만 꽉 쥐면 끝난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백성들은 영원한 내 나라로 들어가 영원히 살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저를 제주도 한라산으로 이끌어 가셨을 때입니다. 그때가 겨울이라서 폭설로 인해 한라산에 눈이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곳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제 세계를 향하여 나가게 될 것이다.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날아갈 것이며 배를 타고 바다를 향해야 할 것이며 자동차를 타고 육지를 달릴 것이다. 그리고 너를 내가 알릴 것이라 하셨습니다. 제가 대답하기를 아니 저를 알린다니요. 하나님을 알려야지요. 하니까 내가 너를 알리면 너는 나를 증거하지 않겠느냐 하셨습니다. 그래서 큰 소리로 대답하기를 세계 속에서 하나님을 증거하겠습니다 하고 외쳤습니다. 그때 높은 나무 위에서 아멘 하는 새 소리가 들렸습니다. 너무나 이상해서 또다시 큰 소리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겠습니다 하고 했더니 또 아멘 하는 새 소리가 나서 그 높은 나무 가지 위를 쳐다보았습니다. 하얀 새가 가지에 앉아 있었습니다. 세 번째 똑같이 했더니 역시 새가 아멘 하였습니다. 그리고 날아갔습니다. 하나님은 새를 들어서도 사람같이 아멘을 외치게 하는 것을 보고 아멘이라고 우는 새가 정말 있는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 차를 타고 바닷가를 가고 있었는데 엄청난 큰 파도가 밀려와서 육지까지 넘쳐 올라왔습니다.
파도가 산을 덮을 만큼 땅 위에 쏟아지는데 바닷속에 있던 수많은 돌들이 큰 소리를 내며 땅에 떨어졌습니다. 마치 하늘에서 돌들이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전하지 않고 말을 안 하면 나는 이 돌들을 들어서라도 말하게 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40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르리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파도와 돌을 통해 새롭게 다짐하며 다시 한번 각오를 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다른 나라 다른 민족들을 들어서라도 전하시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과 한국 교회를 써주시는 하나님께 겸손함과 감사한 마음으로 끝까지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를 북한에 있는 백두산으로 보내셨습니다. 네, 한라에서 백두까지. 한겨울이라 백두산 천지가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눈이 많이 내려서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 전부 빙판길이 되어 도저히 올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는 두 명의 남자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저의 양팔을 꼭 붙들어서 발이 땅에 닿지 않은 상태로 끌어다가 정상에 올려놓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도저히 올라가지 못하는 어려움들이 영육간에 일어날 때 내가 천군 천사들을 동원해서라도 너를 올라가게 하겠다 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마침 백두산 천지가 꽁꽁 얼어붙어서 호수 한가운데까지 걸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는 짙은 잿빛 구름 한 덩어리와 짙은 빨간 구름 한 덩어리와 그리고 흰 구름 한 덩어리가 세 개의 큰 구름으로 서로 붙어서 산 위로 몰려왔습니다. 그 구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구름을 보내셔서 말씀을 확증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천지를 주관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내려오는 길에 큰 무지개가 떠서 우리 일행을 다 무지개로 덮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무지개 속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성경에 기록하여 약속한 것을 반드시 이루어지게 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아멘.
산 밑으로 더 내려오는데 수많은 거목들이 가지들마다 눈이 쌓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치 눈을 머리에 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이시며 말씀하시기를 이 나무들은 추운 겨울에 눈이 내리고 내려서 녹지도 않고 쌓인 산에서 눈들을 머리에 이고 옷을 입은 듯 하는데도 죽지 않고 버티고 서 있다. 그러나 봄이 와서 내가 햇빛을 한 번만 비치면 순식간에 녹는 것을 알고 나를 믿고 굳건히 서 있다.
아멘.
그런 것처럼 너희가 성경 말씀에 뿌리를 내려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가 되어 나만을 바라본다면 그 어떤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견디며 이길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그 말씀의 뜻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라는 의미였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나타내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믿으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께서 정하신 봄날이 오면 모든 고통이 눈 녹듯이 순식간에 사라질 것을 믿고 따뜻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권능을 믿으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도 마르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백두산에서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는지를 진정으로 깨닫게 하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산 아래로 내려왔는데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민족 시인이며 독립운동가인 윤동주 시인의 생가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 생가에는 독립기념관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일제시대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 싸운 수많은 독립군들이 일본군에게 붙잡혔습니다. 그 중에 청년들이 옥에 갇혀서 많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젊은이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친 것을 보면서 이 나라 대한민국이 살 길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세계 선교를 열심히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각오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이 땅의 나라를 위해서도 목숨을 바치는데 하물며 그보다 더한 귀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결단할 수 있었습니다.
아멘.
생가 입구에는 커다란 바위가 있었고 그 위에 윤동주 시인의 유명한 서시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에 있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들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이 시를 통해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한 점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깊이 생각해 보게 하였습니다.
아멘.
그 후에 하나님께서 아랍 선교를 명령하셔서 그 땅을 향해 떠났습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시내산으로 올라가라. 거기서 너에게 할 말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산 정상에 올라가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여기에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었다. 그것은 내 백성에게 주는 계명이라. 잘 지켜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또 성령께서 저를 갈멜산으로 데리고 가셔서 엘리야가 기도한 장소에 도착하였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선택한 나의 사람 엘리야를 통해서 내가 내 백성들에게 내가 누구인지를 나타내었다.
아멘.
내 백성들이 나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죄를 범하여 3년 6개월 동안 비를 내리지 않게 하여 고통 속에 있게 하였다. 그 후에 엘리야에게 기도를 하게 하였고 많은 비를 왕과 백성들 위에 내리게 하였다.
아멘.
그때 그 모든 역사들을 내가 통치하였다.
아멘.
이것이 나의 권능이다 하시며 가서 이것을 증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 성령께서 모세가 죽기 전에 가나안 땅을 내려보았던 느보산 꼭대기로 저를 이끌고 가셔서 저 또한 가나안 땅을 내려다보게 하였습니다. 가나안 땅은 성경 기록된 대로 정말 젖과 꿀이 흘렀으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려고 준비하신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약속한 말을 믿고 순종하는 내 백성들에게 주는 땅의 축복, 곧 현세의 축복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또 성령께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저를 이끌고 가셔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아멘.
그곳에서 부활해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곳에서 너와 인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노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니라.
아멘.
이 십자가의 사건을 믿는 자마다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느니라 하셨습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며 살아계신 창조주요 모든 세계와 인류 역사를 통치하시는 절대 주권자요 천지의 대주재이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록된 성경 66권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전부입니다.
아멘.
그분은 알파와 오메가이시며 처음과 나중이시며 시작과 마지막이 되십니다.
아멘.
끝으로 성경 66권의 말씀이 가감없이 믿어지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믿어지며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대속제물로 주시며 천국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을, 이 사실을 믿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은혜와 축복입니다.
아멘. 아멘.
또한 그 말씀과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나라와 백성들에게 반드시 상이 있다는 것 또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아멘.
이 신령한 하늘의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받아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된 삶을 잘 살아가는, 잘 살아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인류에게 가장 최상의 선물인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에게 주시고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모든 것을 우리의 이성에 잘 알 수 있도록 성경 66권을 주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또한 성경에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사랑과 인격으로 깨닫게 하시고 믿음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순종하며 살 수 있게 하신 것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신 주 하나님을 온 세계 만방에 증거하게 하시려고 우리의 삶을 개입하시고 성령님을 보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믿어지게 하시고 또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재림주로 오실 것을 믿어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전능하신 전능성과 창조성과 천지의 대주재의 되심을 믿어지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어린아이 같은 자리에 머물지 않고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모든 백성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환란 시대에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아멘.